말은 단지이지만 사실은 여기에 어르신이 앉아 계신 거거든요.
음,
우리 부모님이 앉아 계신다고 생각을 해봐요. 이거 먼지 쌓인 장롱 위에 1년에 한 번씩 내려서 쌀만 갈아준다고 해서 그게 대우를 하는 걸까요? 그거 보고 뭐 이게 걷어준다고 모셨는데 1년 동안 그렇게 있으면 나는 없던 벌도 내릴 것 같아.
음,
그게 없어질까요? 이게 이 일반적인 인간 마음인 거예요.
음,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무슨 일이 있고 어떻게 걷어지고 하고 뭐를 준다고 하니까 받기는 받았는데, 이게 처음에는 간절하고 절실한 마음으로 받았지만 사실은 인간의 마음은 화장실 들어갈 때랑 나올 때랑 다르거든요.
음, 어, 맞네.
그러니까 흐지부지 돼. 그래서 방치가 돼. 인간의 눈에는 그게 그냥 단지 하나가 있고 없고의 차이이지만, 그게 조상이 들어있든 신이 들어있든 어떤 잡신이 들어가 있든, 처음에는 조상이나 신이라 하더라도 내가 대우나 이게 관리가 되지 않으면 이분들이 떠버리면은 조상이나 허주 잡귀의 통로 역할이 되기도 하거든요.
음.
그럼 집안이 더 난리가 나.